양도세 중과 유예기간 연장에 대한 정부의 발표가 늦어지면서 다주택자분들이 집을 팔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난감한 상황에 처해졌는데요. 양도세 중과 부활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쇼 박찬웅입니다. 이번 시간은 양도세 중과 부활에 대한 대처 방법입니다. 지금 현재 양도세 중과세 유예기간은 2026년 5월 9일까지입니다. 올해 5월 9일까지 집을 판다면, 잔금을 받는다면 다주택자라 하더라도 양도세가 중과되지 않고 일반 과세로 세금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이 좀 연장되기를 바라는데, 물론 이제 아직까지는 지켜봐야겠지만 며칠 전에 발표한 2026년 경제성장 전략, 여기에서 이게 좀 빠졌었거든요. 이 내용이. 그렇다 보니까 아마도 유예기간이 끝나고 5월 10일부터는 중과세가 부활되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좀 많이 나돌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 양도세 중과가 부활된다면 그러면 다주택자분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크게 세 가지를 보셔야 돼요. 첫 번째는 일단 본인이 팔고 싶어하는 그 주택이 양도세 과세로 파는 건지 아니면 양도세 비과세로 파는 건지, 만약 과세로 판다면 이게 일반 과세인 건지 중과세인 건지 확실한 체크가 필요합니다. 특히 비과세가 가장 주의할 점이죠. 비과세인 줄 알았는데 안 돼버리면 세금 많이 내니까. 자, 두 번째는 기한 내에 팔지, 5월 9일까지 팔지 아니면 그냥 버틸지. 버티는 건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이걸 판정하려면 내가 계속 보유했을 때 향후에 집값이 얼마나 오를까, 이런 가치 문제, 그리고 가지고 있는 동안에 내가 부담하는 보유세, 자산세하고 종부세 문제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규제지역 확대 여부. 지금 현재는 비조정 대상 지역인데 그래서 내가 비조정이니까 중과 안 되겠지 하고 가지고 있었는데 내가 팔려고 할 때 이게 조정지역이 되면 중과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주변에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체크하시는 게 좋고요. 자, 세 번째는 시장 상황이나 규제 등으로 팔려고 했어요. 그런데 안 팔리는 겁니다. 자, 이럴 때 그 다음 차선책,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들을 고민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죠.
다주택자가 주택을 양도할 때 그 양도세가 어떻게 되는지 정확한 체크가 가장 우선입니다. 먼저 양도세가 비과세인지 과세인지 이걸 판정해야 돼요. 자, 일반적으로 보면 우리 일반인 분들이 양도세 비과세인 줄 알았는데 내가 이 집 팔면 비과세야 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비과세인 줄 알았다가 나중에 과세가 돼가지고 세금 폭탄 맞는 이런 사례가 많은데, 자, 그런 경우는 임대사업자이시거나 이 임대사업자의 거주주택 비과세는 상당히 어려우니까, 아니면 주택을 3개 또는 그 이상 가지고 있을 때, 이때 많이 실수합니다. 집을 2개 가지고 있을 때는 임대사업자가 아닌 경우는 거의 다 이제 틀리진 않아요. 1주택, 2주택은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그런데 이 집이 3개 또는 그 이상인 경우는 서로 다른 1주택 비과세 특례, 요게 중첩 적용되어야 비과세가 되는 이런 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중첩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판단할 때는 중첩인데 실제로 국세청이나 기재부에서는 이거 중첩 안 돼 라는 것들이 있어요. 그때 이제 과세가 돼버리면 집이 3개 이상이니까 이게 이제 3주택 이상으로 장특공 못 받고, 그리고 플러스 30%포인트 세율 추가돼 버리면 세금 폭탄을 맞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비과세인지 과세인지 본인이 비과세라 판단하더라도 혹시 모르니까 주변에 3명 이상의 전문가, 세무사님과 상담하셔가지고 확실하게 비과세 답을 얻고 파시는 거고, 그것마저도 좀 애매하다. 사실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해석을 통해서 결정해야 되는 부분들. 자, 그럴 때는 이런 것도 방법이에요. 비과세로 파는 게 아니라 일단 세금 내고 팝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경정 청구하죠. 아, 내가 판단해 보니까 이거 비과세였습니다. 돌려주세요. 차라리 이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꼭 주변 세무사님의 돈 받으시고, 자, 그리고 이 비과세냐 과세냐, 여기서 나는 세금을 내네, 과세가 됩니다. 그때는 일반 과세인지 중과세인지 이거 판단이 중요합니다. 자, 예를 들어본다면 지금 양도가액이 20억이고요. 취득가는 10억입니다. 양도차익이 10억이에요. 보유기간은 10년이고 이때 이제 비과세 받을 때하고 일반과세일 때하고 중과세일 때, 중과세 같은 경우는 집이 2개일 때, 3개 이상일 때 실제로 세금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비교한 표입니다.
똑같이 10억에 사가지고 20억에 팔았어요. 자, 비과세를 보시면 10년 보유하고 10년 거주까지 했네요. 이때 양도세는 비과세 받으니까, 그리고 장특공도 80% 받고 12억 초과분, 이때 양도세는 약 1,400만 원입니다. 근데 이게 과세가 됐을 때, 근데 중과세가 아니고 일반 과세라면 이때 10년 보유하고 거주기간이 필요 없으니까 빼고 똑같은 조건 10억 차익 남았습니다. 이때 양도세는 약 3억 2,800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중과세가 된다면, 자, 중과세인데 집이 두 개인 분이 2주택으로 중과된다면 이때 양도세는 약 6억 4천입니다. 자, 그런데 3주택 이상입니다. 예, 가장 무서운 경우죠. 3주택 이상으로 중과세 돼버리면 양도세가 7억 5천 됩니다. 약 7억 5천. 예. 그러니까 아, 나는 비과세야. 그러니까 나는 기껏 내는 게 1,400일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 비과세 아닙니다. 예, 집 3개 이상이시니까 세금 7억 5천 내야 돼요 라고 하면 네, 멘탈 나갑니다. 예, 이 7억 5천 갑자기 감당 안 되거든요. 예. 또 다른 집을 팔아가지고 세금을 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비과세인지 아닌지 판단하시는 게 중요하고, 이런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최소 3분 이상의 세무사님의 의견 들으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이번에는 15억에 팔았습니다. 그리고 취득가액은 7억이에요. 그래서 양도차익이 8억입니다. 똑같이 10년 가지고 있었고, 자, 이 경우에도 비과세와 일반과세, 중과세 비교해 볼게요. 먼저 비과세, 10년 보유하고 10년 거주했네요. 자, 이때는 양도세가 약 348만 원입니다. 12억 초과물에 대한 양도차익의 80% 공제받으니까 뭐 세금 거의 안 되는 거죠, 따져보면. 자, 그런데 이게 일반과세가 되면 똑같은 조건에서 세금이 약 2억 1,800 나오고요. 중과세에서 2주택자 같은 경우는 약 5억 400 나오는 거고, 3주택 이상이면 세금이 약 5억 9천입니다. 자, 348만 원하고 5억 9천, 요게 거의 한 170점 몇 배 나오거든요. 예, 170배. 이때 마찬가지죠. 나 비과세야. 나 이것만 준비하면 돼 라고 판단했는데 그게 아니랍니다. 과세가 되고 중과세래요. 그러면 5억 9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정말 확실하게 비과세인지 주변에 여러 명의 세무사님에게 물어보시고 판단하시는 거고, 만약 여기서도 답이 엇갈린다 그럴 때는 일단 과세를 신고한 다음에 그 다음에 경정청구, 이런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인데요. 양도세 중과 유예기간 내에 5월 9일까지죠. 그 기간 안에 처분할까, 집 팔까, 아니면 버틸까. 버틴다는 건 집을 팔지 않고 계속 가지고 간다라는 뜻이겠죠. 아무래도 유예기간 내에 파는 거하고 일반 과세하고 종료되고 나서 중과세로 파는 것, 그 양도세 차이가 굉장히 크잖아요. 자, 예를 든 거 보시면 일반 과세일 때는 2억 1천이지만 중과세가 돼버리면 5억 400, 5억 9천이고, 양도차익이 10억일 때 일반 과세일 때는 3억 2,800이지만 중과세가 되면 6억 4천, 7억 5천, 2배, 3배 가까이 나와버리니까 엄청 부담인 거예요. 자, 그래서 나는 기간 안에 팔 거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잔금 날짜를 올해 5월 9일까지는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집을 팔았다는 건 그 기준은 잔금 지급이라고 등기 접수일 둘 중에 빠른 날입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집을 팔 때는 가족 간 거래가 아니면 제3자, 남한테 팔 때는 잔금 지급한 날에 바로 등기소 가죠. 그래서 잔금 지급일자하고 등기 접수일이 같습니다. 그래서 5월 9일까지는 팔아야 유예기간 종료 전에 파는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현 정부 입장에서는 이 중과유예 요 기간을 연장하지 않고 끝내겠지 라고 예상하신 분들이 많을 거니까 아마도 5월 9일까지 파실 분들이 꽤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팔지 않고 버틸 거야 이런 분도 있겠죠. 예, 난 가지고 갈 거야. 왜냐면 팔기 아까우니까. 예, 이거 놔두면 뻔히 집값 오를 텐데 입지가 좋아서, 예, 강남에 이렇게 입지가 좋아서 한강벨트라인, 아니면 이제 재개발 재건축 걸려 있거나 아파트 받아야 되는데 팔기 아깝잖아요. 이런 분들은 보유하시는 거죠. 아니면 이럴 수도 있어요. 팔고 싶은데 팔지 못하는 분들, 입지가 좋지 않아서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아가지고 거래가 안 되는 지역이거나, 아니면 규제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토제, 이것 때문에 토제는 임차인 살고 있으면 팔지 못하잖아요. 매수인이 거주 못하니까. 그래가지고 팔지 못한다. 자, 그러면 생각하실 거는 가장 큰 건 이겁니다. 아, 그러면 내가 집을 가지고 간다는 건 가지고 있는 동안 부담할 보유세, 이 보유세 걱정하셔야 돼요. 최소 3년에서 5년간은 내가 낼 수 있나? 내가 이 집을 팔지 않고 가지고 가면서 다주택자로서 최소 3년 또는 5년간 보유세를 낼 수 있나? 나의 현금 여력이 충분한가?
이 기간 안에는 이 중과세가 폐지까지 아니더라도 또 어떤 상황이 닥치면 정권이 바뀐다거나 하게 되면 유예기간이 생길 수도 있고 폐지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그때까지 버티다가 일반 과세 팔 수 있는 때가 되면 팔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그때까지 요 기간 동안 내가 종부세 낼 수 있나 이걸 따져봐야죠. 또 한 가지, 그렇게 버텼다면 내가 그렇게 버티면서 납부한 종부세 그거 이상으로 집값이 올라갈 거냐. 네. 나중에 일반 과세 팔 수 있을 때까지 3년이든 5년이든 7년이든 쭉 가져가면 그동안에 내는 보유세 그 이상으로 집값 오를 거냐. 내가 보유세 3천만 원 내는데 집값 2억 오를 거냐 3억 오를 거냐 이걸 따져봐야죠. 내가 보유세 낼 능력은 돼요. 돈 충분합니다. 그런데 그 집값이 안 오르면 그건 손해죠. 그땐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걸 따져보시는 거고, 또 한 가지 체크하실 게 어떤 분들이 마음을 놓고 계시냐면, 나 지금 집 다주택이지만 내가 팔까 말까 고민하는 게 지금 현재 비조정 대상 지역이야. 중과세는 조정지역의 집을 팔아야 중과세인데 나 지금 비조정인데 나 괜찮아. 근데 이거는 나중에 다시 조정지역으로 묶일지 모르니까 이걸 또 따져봐야 됩니다. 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지역이, 야, 이거 보니까 조정지역을 점점 늘릴 것 같은데 2차, 3차에 걸리지 않을까? 이것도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판단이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 주변 전문가분들의 돈 받아가지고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 세 번째죠. 자, 팔고 싶어요. 팔고 싶은데 시장 상황, 더 정확히 말하면 입지 문제겠죠. 예, 입지가 좋지 않으면 잘 안 팔리니까. 자, 그런 문제라든지 아니면 규제 때문에 팔고 싶어도 팔지 못하는 이런 경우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도 세 가지 경우가 있네요. 자, 첫 번째, 어쨌든 유예기간 종료 전에 자, 일반과세로 팔 수 있을 때 어떻게든 그때 팔아야겠다. 그런데 남한테는 안 팔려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누구한테? 그렇죠. 지인 찬스. 내 가족한테 팔아야죠. 가족한테 팔되 세대 분리가 된 내 가족한테 저가로 팔든 아니면 증여하시든. 증여는 순수증여와 부담부 증여가 있습니다. 그런데 순수증여는 증여세가 많이 나올 거니까 보통 이제 부담부 증여로 많이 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가족한테 증여나 저가 양도로 넘기는 방법을 고민하셔야 되고, 이 순수증여나 부담부 증여나 저가 양도는 반드시 세무사님의 돈 받아가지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세금 문제가 발생하니까.
근데 여기서 또 참고하실 건 있습니다. 자, 남한테 안 팔립니다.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 가족한테 넘겨요. 무슨 말이냐면, 자, 입지가 좋지 않아 가지고 남한테 안 팔리는 집은 이걸 받는 사람도 똑같은 부담을 느낍니다. 네. 사실 이런 것들은 가족한테 넘길 수 있겠지만 사실은 받는 사람을 또 생각한다면 좀 급매라도 어떻게든 처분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 이번에 두 번째, 자, 유예기간 종료 전에 팔지 못했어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간 지나고 그 다음에 처분해야 돼요. 자, 이때는 증여 방법. 네, 남한테 똑같이 안 팔릴 거니까 자, 내 가족한테 증여하는 방법. 근데 그 증여는 순수증여. 순수증여가 뭐냐면 그냥 이 부동산 집 그 가치 전부를 주는 겁니다. 증여세가 많이 나와요. 부담부 증여는 이 부담부가 되는 대출 금액이든 보증금이든 그 금액은 주는 사람, 이 양도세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중과되거든요. 그래서 전체 다 증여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버티시거나, 예, 종부세 부담하면서 가지고 가시거나 아니면 아파트는 안 되겠지만 비아파트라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서, 물론 이제 그 집의 취득일자 따져봐야겠지만 비아파트고 종부세 합산배제나 양도세 중과배제, 거주주택 비과세 이런 세금 혜택 받을 수 있는 조건이라면 임대사업자를 등록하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자, 팔지 못하는데 그 이유가 입지가 좋지 않아서가 아니라 규제 때문에. 어떤 규제? 토지거래 허가. 이것 때문에 팔지 못한다. 임차인 살고 있어서. 임차인이 없거나 내가 살고 있으면 팔기 쉬운데 매수자가 살 수 있으니까, 임차인 살고 있으면 매수자가 거주 못하니까 허가 안 나오잖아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팔아야 하는 거냐. 자, 이때는 토지거래 허가가 필요 없는 증여 방법. 증여도 어떤 증여? 순수증여. 전체 다 주는 거. 부담부 증여는 허가 받아야 됩니다. 이 토지거래 허가는 유상거래에 대해서 허가 받는 거거든요. 이 순수증여는 무상거래입니다. 전체 다 주는 거니까. 부담부 증여는 그 부담부는 양도로 보기 때문에 이건 유상거래라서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순수증여로 내 가족한테 주거나 아니면 임대사업자 활용하는 것도 괜찮죠. 그러니까 이 매수자가 실거주 목적이 아닌 사업 목적이야. 대신에 임대사업자니까 아파트는 어렵겠죠. 예, 비아파트라면 나는 실거주 목적이 아니고 임대사업 목적이야. 그래서 임대사업자 등록해가지고 사업 목적으로 최소 5년 이상 세 주시게 되면 허가 받는 거니까 이런 방법도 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앞선 경우는 이 양도세 중과세가 부활될 때를 가정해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다주택자분들이 많이 바라시는 그 유예기간이 연장됐을 때 아마 제일 좋은 경우겠죠. 자, 연장되면 중과세가 안 되고 또 일반과세를 팔 수 있죠. 물론 이 기간을 뭐 1년 연장할지 2년일지 모르겠지만 보통 연장하면 1년 연장하겠죠. 내년까지. 그럼 그때까지는 일반과세로 팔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때 이제 고민하실 거는 일반과세 됐을 때 양도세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자, 그리고 이 유예기간 연장은 어쨌든 양도세 중과세가 폐지가 되는 건 아니에요. 이 제도는 살아있죠. 다만 그때까지 한시적으로 중과 안 시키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게 만약에 1년 연장이 된다면 유예기간 종료쯤, 지금 시점 27년 요때쯤이면 똑같은 고민을 합니다. 예. 그 해법은 미리 준비하시는 거고, 자, 그리고 일반 과세를 팔 수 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와중에 종부세, 보유세가 부담이 된다면 그때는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버티시는 분들, 그러니까 보유하시는 거죠. 자, 이분들이 추가로 주택을 또 구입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공격적으로 만약에 추가로 주택을 취득하겠다라고 할 때는 역시나 꼭 주변에 전문가 상담 받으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세금 문제 걸려 있으니까 양도세, 취득세 다 걸려 있는 거니까 상담을 받고 결정하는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